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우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아우디라고 하면은 약간 냉각수 문제나 오일 누유 문제가 많아서 좀 꺼려 하셨죠. 하지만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우디의 Q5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은 고질병이라고 하면은 크게 썬루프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도 냉각수나 오일 부분에 누유 같은 것도 보여지지 않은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의 상세 사양은 아우디의 Q5 40 TDI 콰트로 상시 사륜구동이 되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 신차가가 한때 7,200만 원이 넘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근데 일단 판매하는 금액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차량 지금 저희 1등 중고차에서 1,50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스펙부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스펙은 2014년 11월 등록에 키로수는 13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아우디 Q5 2.0 4기통 차량들은 문제가 많습니다. 냉각수 문제도 많고 터보렉도 걸리고요. 출력도 솔직히 조금 저조합니다. 그런데 이 차량은 45 TDI 등급답게 3000cc의 6기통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1,500만 원대의 3000cc 6기통 차량 솔직히 찾아보기 어렵다고 강조 한번 드리고요. 이 차량 영상으로 성능지 한번 띄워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교환은 없습니다. 하지만 판금은 딱 한 군데 문짝이 존재하지만 뭐 경미한 사고라고 강조 한번 드리고요. 지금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는 깔끔한 성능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Q5 모델이죠. 페이스리프트가 된 준신형 모델답게 군데군데 약간 신형 모델답게 모델 변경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 차량의 연비 한번 말씀드리면은 시내에서는 한 12km, 고속을 태웠을 때는 17km까지 나오는 괜찮은 연비까지 가지고 있었고요. 이 차량의 차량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를 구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전면부에 보시는 것처럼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그릴이죠. 아우디는 그릴을 좀 큼지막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지금 시그니처 그릴을 탑재를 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가로결에 크롬 몰딩을 조화롭게 사용했기 때문에 멋스럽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그릴에는 콰트로 모델답게 이렇게 콰트로 엠블럼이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라이트도 양쪽 다 기스나 백화현상 보여지지 않았고요. 지금 네모나게 데이라이트가 지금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멋스럽게 작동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하단부의 범퍼도 깔끔했고요. 이어서 전방감지 센서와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지금 전면 유리나 본네트 앞에 돌방이나 큰 기스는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라이트 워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어서 측면부 넘어가기 전에 휠 타이어 사진 먼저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이어서 휠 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휠 사이즈는 앞뒤 20인치에 휠 기스는 테두리에 조금씩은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타이어 잔여량은 한 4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사이드미러인 사이드 리피터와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광활하게 오픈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하단부에는 도어 캐치의 컴포트 액세스로 터치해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편리한 옵션까지 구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뒤쪽에도 컴포트 액세스가 탑재가 되어 있고, 일단 측면부도 한번 보면은 측면부에도 문콕이나 큰 기스 또한 보여지지 않은 깔끔한 관리 상태를 유지 중이고요. 자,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후면부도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답게 지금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약간 테두리에 블랙 색상으로 감겨져 있는 깔끔한 디자인에 샤프하게 빠졌고요. 지금 점등도 멋스럽게 면발광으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C필러부터 뒤쪽으로 약간 곡선을 그리면서 멋스럽게 떨어지는 아름다운 라인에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큰 기스 보여지지 않았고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에는 싱글 머플러 팁 양쪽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식으로 개폐가 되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지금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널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짐이나 물건 실을 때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또 한 번의 약소한 수납 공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 차량 2열 시트가 폴딩이 가능합니다. 근데 하지만 앞으로 가서 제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에 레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제끼게 되면은 양쪽 다 폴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폴딩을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노라마 선루프로 인해서 차 안에서 차박을 즐기실 때 답답한 느낌은 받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골프백도 3, 4개는 충분하게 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3000cc 6기통 아우디 Q5 실외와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 들어가기 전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실내 탑승하기 전에 간단한 설명부터 한번 드릴 건데요. 지금 운전석에는 2단의 메모리 시트와 전좌석 윈도우, 오토 윈도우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쪽 하단에 탑재가 되어 있는데 운전석과 조수석 전부 다 전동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옵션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부터 시동을 걸어놨었는데 눈치 못 채셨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차는 3000cc의 6기통으로 엄청난 디젤 차량치고는 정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진짜 실제로도 와서 보시면은 진짜 떨림이나 그 디젤 특유의 진동은 느껴지지 않을 거라고 제가 강조 한번 드리고요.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13만 6,257km에 RPM 떨림 현상 당연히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된 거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3포크의 멋스러운 핸들 디자인 보여주고 있었는데 점수를 한번 매겨보면은 한 10점 만점에 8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은 훌륭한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핸들 좌측편에는 핸들 리모컨과 우측편에는 핸즈프리, 그 뒤쪽 편에는 paddle shift와 우측 뒤편에 오토 레인 센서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좌측 뒤편에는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과 그 뒤편에 오토 라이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가운데 보신 것처럼 순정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원래 아우디 차량들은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가 올라갔다가 그런 MMI 기능이 작동이 되는데 이 차량은 그 기능이 없기 때문에 고장날 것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사용할 수가 있는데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보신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도 정상 작동되고 있었고요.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하단부에 에어 벤트 아래로는 CD 체인저와 운전석과 조수석 3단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오토 에어컨과 stop and go 버튼, 주차 감지 센서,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와 그 하단부에 기어봉 아래로 보시면은 지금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식 시동은 이 버튼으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하단부에는 앞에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에 컵 홀더 두 개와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떠십니까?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었고요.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위쪽 보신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썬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장 상태 오염이나 해집 현상 크게 보여지지 않고 이 sunshade에 보이는 것들은 그냥 그림자가 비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상 작동 되는지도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썬루프도 정상작동 부드럽게 되었고요. sunshade도 말림 현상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다가올 여름철이라 에어컨을 계속 켜놨는데 지금 너무나도 시원하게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2열 넘어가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2열 넘어갔고요. 앞좌석을 지금 B필러보다 살짝 뒤로 넘겨놨지만 legroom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제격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에어 벤트는 이렇게 가운데에 탑재가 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뒷좌석도 이렇게 3단의 열선 시트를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컵 홀더 두 개까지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자, 지금 이어서 제가 이 차량 실내 컨디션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드렸는데 어느 정도 양호한 편이지만 약간의 사용감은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이 차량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가 광활하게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그렇게 답답한 느낌은 절대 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자, 지금까지 저랑 이 3000cc의 6기통 아우디 Q5의 페이스리프트된 준신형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까지 한번 만나봤는데요. 내려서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이 차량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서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아우디의 Q5 45 TDI 상시 4륜 콰트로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차량은 14년 11월 등록에 키로수는 13만 6천 킬로, 판매하는 금액은 1,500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3000cc 6기통에 사고 유무는 도어에 판금 한 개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연비까지 좋고 디자인도 페이스리프트된 준신형 모델답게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고질병도 크게 없는 이 차량 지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면서 가성비 좋은 차량, 컨디션까지 좋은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